부자님, 소상공인 부담경감 크레딧 다들 신청하셨나요? 안녕하세요. 부자고입니다. 저도 작은 가게를 하고 있어 신청하고 결과 기다리는 중인데요. 그게 뭐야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난번에 소개드린 영상 참고하셔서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바로 신청하시길 바랄게요. 신청하신 분들 중에 50만 원을 받고도 기존 사용처 제한으로 못 쓰고 발만 동동 구르고 계신 분들도 있으시죠? 정부에서 이 소식을 듣고 통신비와 차량 연료비, 즉 주유비를 사용처로 새로 추가했어요. 8월 11일부터 부담 경감 크레딧을 신청할 때 등록했던 바로 그 카드로 휴대폰 요금을 결제하거나 주유소에서 기름값을 결제하면 50만 원의 크레딧에서 자동으로 돈이 빠져나갑니다. 예를 들어 부자님 가게의 인터넷과 전화, 휴대폰 요금이 매달 합쳐서 10만 원씩 나온다고 해봅시다. 그 요금을 크레딧이 들어있는 카드로 자동이체 신청만 해놓으면 무려 5달 동안은 통신비를 단 한 푼도 내지 않으셔도 되는 거예요. 50만 원이 고스란히 굳는 겁니다. 또 배달이나 영업 때문에 자동차나 오토바이를 쓰시는 부자님들 많으시죠. 주유소에 가서 기름을 5만 원어치 넣고 등록된 카드로 결제만 하면 크레딧에서 5만 원이 알아서 차감됩니다. SK, GS 같은 대형 주유소는 물론이고 전기차, 수소차 충전소까지 전부 가능해요. 혹시 지난번에 영상을 놓쳐서 아직 이 크레딧을 신청하지 않은 부자님이 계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신청은 공식 누리집인 부담경감 크레딧 KR에서 하실 수 있어요. 신청 기간은 11월 28일까지지만 그 전에 마감될 수 있으니 이 영상 보시는 즉시 신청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용 마감일. 올해 12월 31일입니다. 이 날짜가 지나면 카드에 남아있던 모든 돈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니 그 전에 통신비든 주유비든 반드시 다 쓰셔야 합니다. 물론 이번에 추가된 통신비와 주유비 말고도 기존 사용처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부자님들도 계시죠. 바로 전기요금, 가스요금, 수도요금 그리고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이렇게 총 7가지입니다. 만약 관리비 문제가 없는 부자님이시라면 이 7가지 항목에 대해서도 등록된 카드로 결제하시면 50만 원 한도 내에서 자동으로 차감됩니다. 신청 마감은 11월 28일, 사용 마감은 12월 31일입니다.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에 부자고 유튜브라고 적어주시면 전체 영상을 보내드릴게요. 그럼 다음 월요일 저녁 7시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부자 정보로 돌아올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부자고와 함께라면 새로운 하루가 시작돼요.